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세청 강민수 청장님의 야심찬 계획, 바로 50억으로 1조 걷겠다는 초고가 주택과세 강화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한남동의 호화주택들, 예를 들어 나인원 한남이나 한남더힐 같은 곳, 이곳에 사는 재벌가 2세 3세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들 주택은 거래가 드물어서 시가 산정이 어려워 공시가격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런데 공시가격은 실제 시장 가치보다 훨씬 낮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아 상속증여세가 적게 나오는 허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강민수 청장님께서 올해부터 초고가 주택에 대해 감정평가를 다시 해서 실제 시가에 가까운 금액으로 평가하고 과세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셨습니다. 예산 50억 원을 추가로 투입해 이 방식으로 1조 원 이상의 세수를 증대시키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우신 거죠. 말씀드리자면 예를 들어 한남동의 나인원 한남은 추정시가가 220억 원이나 되는데 공시가격은 86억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직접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강 청장님은 신고가액이 추정시가보다 5억 원 이상 낮거나 차액 비율이 10% 이상일 때 감정평가를 다시 받도록 기준을 강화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 주택의 가치를 제대로 반영해서 세금을 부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계획은 단순히 숫자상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재정 형평성을 바로잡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고가 주택을 제대로 평가해서 정당한 세금을 부과하면 그만큼 세수가 늘어나고 국가 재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물론 정확한 잣대 없이 감정평가를 한다면 조세 형평성에 어긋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지만 국세청에서는 객관적인 기준에 따라 공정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신뢰를 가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정부와 국세청이 초고가 주택과세에 적극 나서는 이유는 단순히 세수를 늘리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 재산의 공정한 분배와 조세 형평성을 이루려는 노력의 일환이기도 해요. 여러분도 부동산 시장이 단순히 가격 상승이나 하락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여러 가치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은 단순히 50억으로 1조 걷겠다라는 야심찬 목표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좀 더 공정해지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변화하는 부동산 시장과 정부 정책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 따뜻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